애터미 감자로 만든 비빔면입니다. 이게 감자로 만든. 음, 이 꼬시래기가 너무 맛있어. 아, 꼬시래기가 끓는 물에, 끓는 물에 사 분 이십 초. 오이.
빠른 배속하면은 잘 써는 것처럼 보여.
아, 이건 안 써요. 원래 있었던 오이야. 이야, 찬물에 헹구세요. 찬물에 헹구기. 여기 뜯는 데가 여기 있지? 여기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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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감자 비빔면 소스예요. 색깔이 좀 빨갛게 나와야 되는데.
빨갛게 나와.
빨갛게 나와?
됐어.
왜 당기는데? 오이도 얹고 계란. 와우, 잘 됐다.
응.
와, 이렇게 얹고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. 보세요. 어떤 맛인지 제가 한번 볼게요. 음, 맛있다. 음, 맛있다. 자, 이거 감자로 만든 비빔면, 빨간색 비빔면이에요. 음. 시중에 파는 비빔면을 안 먹어봐가지고 비교가 안 되네. 근데 우리 딸이 맛있다고 합니다. 다른 것보다. 열무, 열무김치 가져와야 되겠다. 열무김치. 음. 김치랑 안 먹어도 되고, 그리고 다 국산 원료라서 감자가 구십오 퍼센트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쌀가루가 조금 들어있습니다. 비빔소스 들어가는 고추장도 국내산이고요. 웬만한 재료들은 다 국내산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우리 가족들한테 먹여도 안심이 되는. 단백질이 십오 그램이 들어있네요. 단백질이 십오 그램이 들어있는데 하루, 하루 일일 필요량이 이십칠 퍼센트가 여기 들어있네요. 단백질이. 와, 열 개 들어서 만 오천팔백 원인데, 열 개 들어서 만 오천팔백 원인데, 음, 선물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. 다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